안녕하세요. 저는 황시온입니다. 지금 저 자신을 소개하겠습니다. 저는 중국 사람입니다. 저희 집안에는 아빠, 엄마, 저하고 열 살짜리 남동생이 있습니다. 저희는 행복한 크리스찬 가족입니다. 저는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서 디자인 전공을 했습니다. 대학원도 디자인으로 선택하려고 했는데 하지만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비다누에바를 참석했습니다. 비다누에바 끝난 후에 예수님을 더 알고 예수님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서 디자인 아니고 신학을 선택했습니다. 지금은 중국 예수가정교회의 중국 성도들에게 총장님의 출판한 책을 보고 중국어로 그대로 이 귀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.
耶稣我就是主，耶稣我就是主，耶稣我就是主，耶稣我就是主，耶稣我就是主，耶稣我就是主，耶稣我就是主。
저는 예수님 때문에 매일매일 기쁘고 행복합니다. 이 예수 이름을 중국 전 지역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. 저는 이 모임을 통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크리스찬 리더가 되고 꼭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하겠습니다. 예수 내 구주.